기어 나와서 이렇게 담 밖으로 이렇게 뻗쳐 나왔나. 밤에도, 아, 참. 이번에, 아, 여기, 여기도, 여기도요, 밖으로 포도가 엄청 열렸죠. 비 맞고 더 자랐네. 여기도, 여기도 포도예요, 다. 아, 대개가 이, 이 포도 넝쿨이 저쪽에 우리 마당 안에서 있는 것들이 이렇게 밖으로 나와가지고, 아이고, 호박도 이게 대롱대롱 밖으로 열려요. 해년마다. 올해는 포도까지, 포도까지 이렇게 밖으로 나왔어요. 마당 안에.